네, 주노준호입니다. <laughs> 지금 이곳은요, 제가 완도까지 왔습니다. 완도 그 쭈니네 왔다가 또 쭈니네에서 새로운 또 breeder분을 소개해 주셔갖고 방문을 했는데 바로 크레 브리더 크레 다울님의 사육방이고요. 와, 지금 사실 이게 규모가 막 엄청 커 보이진 않아도 이 안에 지금 제가 보니까 거의 모든 지금 현존하는 크레 morph들을 볼 수 있는 곳이거든요. 심지어 이제 최근에 나온 세이블까지 있다고 해가지고 간단하게 지금 오늘 사육방 촬영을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우리 크레 다울님 옆에 함께하고 계신데요. 아, 지금 이곳에 크레가 몇 마리 정도 있는 거죠?
대략 80마리 정도 있어요.
80마리요. 아, 지금 혹시 그러면 여기 크레 다울에서 특히 뭐 주력하는 그런 morph가 있을까요?
저희는 지금 햇잔하고 햇릴이 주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세이블은 이제 올해 후반기부터.
오, axanthic 새끼부터 한번 볼까요, 우리? 얘 근데 귀여운 친구 있어요. 얘 누구예요? 안녕. 아, 이거 제 스티커도 하나 가져올 걸 그랬다. 오, 아, axanthic이네요. 너무 예쁘다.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morph인데, 얘 이제 직접 hatching하신 아이들인가요?
네.
이 릴잔틱 아니고 그냥 axanthic이에요?
네.
Axanthic 안에서도 조금 퀄리티가 나뉘죠.
그쵸.
Fire up이라 그래서 색깔이 많이 잘 올라오지 않아서 약간 흐릿한데 색이 막 올라오면 되게 이게 좀 어두운 부분이 진해지고 그러잖아요. 하얀 부분은 하얗게 되고.
네.
아, 그래갖고 이제 굉장히 매니아들이 좋아하고, 얘네가 또 특히 열성, 우성이 아니라 열성 morph라 대를 거듭해서 번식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매니아들 사이에서 귀하게 취급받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러면 얘네 그 부모 볼 수 있을까요? 와, 예쁘다. 얘 수컷이네요.
네.
이렇게 또 핀이 있는 axanthic이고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수컷의 상징.
얘는 RCK에서 이번에 데리고 온 카푸치노인데요.
<gasps> 우와, 예쁘다. 대박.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러네.
네.
카푸치노도 이렇게 되게 색이 다양하더라고요.
네.
뭐가 카푸냐 뭐냐 막 애매한 것들도 있는데 얘는 이제 RCK에서 그 시티에서 직접 데려오셨다는 거죠.
네. 네.
아, 그러면 확실하고. 여기 한 마리 더 있네. 얘도 카푸.
네.
와, 진짜 찐 카푸네 이거는. 아, 확실히 진짜 같은 카푸인데 발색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네.
네. 네, 색감이 달라요.
안 그래도 제가 궁금한 게 좀 약간 이게 지방에 있다 보니까 거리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매니아들을 만나고 이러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생물 또 데려오고 이러는 게 어떻게 괜찮으세요?
저희는 본업이 있다 보니까 그 본업을 하루 맡기고 출장식으로 나가는 편이에요.
네네.
네.
아, 안에 이쁜 애들이 있으면은 구하기 위해서 막 멀리까지 직접 가신다고요?
네. 네.
저 렙타일시티도 직접 다녀오신 거예요?
네. 7시간 걸렸어요.
<laughs> 편도로 7시간?
<laughs> 네.
이야, 저 비행기 타고 다녀야 되는데 거기도 워낙 외지니까 진짜.
<laughs>
그러면은 좀 여기 있는 크레들도 약간 전국에 여기저기에서 이쁜 애 있으면 다 데려오시고 이런 식으로.
네. 저희는 나가는 편이에요.
와, 대단한 열정이네요. 오, 이 친구도 좀 독특한데 이 친구는 누구예요?
세이블이에요.
아, 이게 세이블이에요?
네.
야, 이게 지금 국내에서 또 요즘 주목을 받고 있는 새로운 신morph인 세이블인데 무무사우루스에서 한번 촬영을 하고 그 이후에는 지금 처음인 것 같은데요.
아,
아, 이거 너무 귀한 친구 아니에요, 이 친구?
맞아요. 처음에 데리고 올 때 대기 타고 데리고 온 아이예요.
야, 이 귀한 아이를 대기를 받고 또 참 가격대가 어마어마한데 얘네 자라면서 또 색이 변하나요?
<laughs> 지금 많이 변한 거예요. 등 쪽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
아, 원래 이런 하얀 게 없었어요?
네. 네, 노멀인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처음에는 또 세이블이 우성 morph로 알고 있는데 제가 맞죠?
네, 맞아요.
그리고 뭐 슈퍼폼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현재로서는 가장 귀한 그런 크레 중 한 마리라고 보시면 되고, 요즘 이제 주목을 많이 받고 있고요. 너무 이쁘네요. 아, 얘도 세이블이라고요? 네.
네.
오, 세이블이 두 마리나 있어요 그러면?
네. <laughs>
호호. 오, 얘는 릴리.
네.
야, 너무 이쁘네요. 오, 얘 너무 이쁘다. 얘도 카프예요? 네, 예, 같이. 오, 이 친구는 누구예요?
디에나 언니한테 뺏어온 아이.
진 언니?
네, 안 판다고 했는데.
네, 오, 너 진짜 이쁘다. 야, 이게 뭐 어떤 특정한 이 morph가 있는 거예요?
크림시클이에요.
Creamsicle이에요, 이게?
네.
와, 뭐 릴리 이런 거 아니고?
릴리 크림시클? 응.
릴리인데 이렇게 흰색이 많이 벗겨졌네요, 얘는.
네.
그래. 오, 차와인가요?
네, 차 맞아요.
대박. 아, 저 개인적으로 좀 차와를 좀 좋아하는데 수컷인 것 같고, 차와도 그러면 번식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애완으로 키우고 있어요.
아, 아직 어리구나.
네네.
아, 오, 대박. 제가 보니까 지금 크레 외에도 좀 다양한 비주류들도 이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저 밖에 보니까 leaftail도 있던데 맞아요?
네, 맞아요.
아, 한번 좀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 이거 10인데?
네, 맞아요. 얘는 henkel이에요.
오, 아, henkel이에요?
네.
와, CB henkel입니다, 여러분. 이게 leaftail이 아무래도 이제 보통 WC 성체들이 많이 수입이 돼서 CB들이 많이 보기 어려운데 너무 귀여운 지금 CB 아이들이 있고, 진짜 이때가 제일 이뻐요. 사이즈 너무 조그마고. 아, 이쪽은 시코레인가 봐요?
네, 시코레인데 지금 알도 낳고 번식 중이에요.
아, 번식 중이에요?
네.
오, 여기 있다. 역시 한 번에 찾았습니다, 여러분. 아, 이런 식으로 나뭇가지 사이에 혹은 또 벽에 여기 또 한 마리 있네요. 뭐 시코레랑 비슷한 이제 종으로 또 사메티라고 있는데, 이제 사메티보다 얘네가 조금 작게 자라는 종이라고 보시면 되고, 진짜 시코레는 사실 leaftail 중에 satanic이나 이런 친구들에 비해서 좀 인기가 덜하긴 하지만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들입니다. 여기는 뭐가 있죠?
Northern velvet gecko가 있어요.
아, 쟤예요 혹시?
네.
오, 아, velvet gecko 오래간만에 봤다. 와, 얘 왜 이래? 이거 morph예요?
얘는 네, 아멜이에요.
오, 대박. 벨벳이 morph가 있어요?
네, morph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저 몰랐네요. 아멜이 있구나. <laughs> 야, 근데 fat-tail 아멜 같은 그런 느낌도 있다.
<laughs>
되게 귀엽다. 야, 여기는 아그리콜레네요. 맞죠?
네, 맞아요.
한 쌍인가요?
네, 한 쌍이에요. 오늘은 붙어있네요. <laughs> 네, 항상 떨어져 있었어요.
원래 떨어져 있었어요? 이렇게 전남 완도에까지 우리 파충류 매니아 분들이 계시고 이렇게 열심히 번식 활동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개인적으로 좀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근처에 계신 분들은 우리 다울크레 한번 연락해 보시고 방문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새로 이사 준비 중이어가지고 사육방 꾸며지고 이제 sunroom이랑 하면은 제가 또 취미로 다육이를 키우고 있어가지고 네.
아, 또 새로운 공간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완도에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야, 그때 한번 또 놀러 볼 수 있으면, 네.
네, 그때 한번 또 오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그때 또 한번 방문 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